주요 거점. 트라자원, 목표 지역을 통제하고 승리하라. 목표 지역 포착. 주요 거점을 확보하라.
연막 수류탄 간다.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이대로는 위험해.
지역을 확보하라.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적 병...
공격받고 있다. 클레이모어 설치 중. 충전.
주요 거점 재배치 대기해. 위치 업데이트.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나중에 꼭 갚으라고.
놈들 클레이모어를 배치했다.
필수라고! 적이다.
알린다. 적 보급품 패키지가 온다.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클레이모어 설치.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해. 적 궤도 유에이비 활성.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으로 가라.
클레이모어 설치 중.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상공의 적 유에이비.
엄호해주지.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적 확인. 나한테 빚진 거다.
주요 거점 재배치 대기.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수류탄 투척.
위치 업데이트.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이 자식이 나 쏘지 말라고.
장전한다. 클레이모어 설치.
유령 활성. 적 보급품 패키지 배치.
하나 잡았다. 탄창 교체.
적 폭탄 드론 활성.
근처에 적이다. 이번엔 내가 막
장전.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해.
엄폐물 배치. 공격이 심하다.
적 호부대 접근 중. 보급품 이용 가능. 주요 거점 재배치. 목표 지역을 확보하라.
장전.
적을 찾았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순항미사일 배치 준비.
장전한다. 클레이모어 설치 중.
작전 지역의 적 유에이비. 다음 주요 거점 확인 중. 대기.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으로 가라.
장전한다. 엄폐물 배치한다.
적 병력 주요 거점에 있다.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이런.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작전 지역에 적 폭탄 드론. 이제 절반을 잃었다. 적 유에이브이 활성.
공격받고 있다.
상공의 적 씨유에이브이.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주요 거점 재배치 대기해. 주요 거점 재배치. 목표 지역을 확보하라. 알린다. 적 보급품 패키지가 온다.
클레이모어 설치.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상공의 적 유에이브이. 적 씨유에이브이 활성.
위치 표시. 공중투하 요청한다.
목표 확인했다. 보급품이 가는 중이다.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적이 감시포탑을 배치했다. 집속지뢰 배치 준비.
목표 위치 표시.
다음 주요 거점 확인 중.
시작해.
대기. 집속지뢰 설치했다. 놈들이 순항미사일을 쐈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 정중앙에 맞았다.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을 현장의 아군 유에이브이.
움직여. 아직 안 끝났다. 한창 배치.
함께 간다. 섬광 수류탄 투척. 장전한다. 저기다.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클레이모어 설치.
목표 처리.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수류탄 간다. 적이 온다.
방어선을 돌파했다. 다음 주요 거점 확인.
수류탄 피해!
대기해.
클레이모어 설치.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보급품 패키지 배치 준비.
적 처치 완료.
적 유에이브이 활성. 위치 업데이트.
집속지뢰 배치 완료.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창전.
상공의 적 유에이브이.
엄폐물 배치.
수류탄 투척.
알린다. 유에이비를 순항미사일 발사 준비.
마지막 탈출.
엄폐물 배치한다.
셈텍스 간다.
섬광탄. 장전한다.
거점에 있다.
클레이모어 설치 중.
적 순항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셈텍스 투척.
지역을 확보하라. 주요 거점 재배치 대기해.
적 포착.
클레이모어 설치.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으로 가라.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적 폭탄 드론 활성.
클레이모어 설치 중.
작전 지역의 적 유에이비. 현장에 아군 공습이다. 유에이비가 현장을 정찰한다. 적 보급품 패키지 배치.
탄창 교체.
적 저격수 제거.
위협 제거. 어디
한창 교체.
다음 주요 거점 확인.
샘텍스. 강화 지점 표시. 시작해.
확인. 상공의 적 유에이비. 위치 업데이트. 주요 거점을 점령. 상황이 안 좋다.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놈들이 집속지뢰를 배치했다. 오버젯 배치 준비.
공습 요청한다. 목표 표시.
타이거 쓰리 원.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목표 위치 표시. 시작해.
확인했다. 피닉스 투 쓰리 현장에 도착. 적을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장전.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다음 주요 거점 확인 중. 대기해. 돌파했다.
클레이모어 설치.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주요 거점 재배치. 목표 지역을 확보하라. 거점에 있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표시 위치로 간다.
장전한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확보하라. 적 유에이비 활성.
현장의 아군 유에이비.
장전.
적 유에이비 활성.
피니스 투 쓰리 현장을
임무 실패. 우리 패배다.